안녕하세요. 어, 오늘 일요일인데요. 어, 제가 어, 아침부터 심심해서 멀티툴 가지고 놀다가 어, 음, 저로서는 좀 충격적인 어, 그런 사례를 발견을 해서 어, 함께 이야기로 공유하고자 해서 어, 카메라를 켜보았습니다. 어, 제가 오늘 한번 어, 미국 이베이 사이트에 들어갔다가 어, 멀티툴 중고 시세들 얼마 정도 하는가 한번 심심해서 보던 중에요. 굉장히 충격적인, 뭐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기쁜 일인데 어, 충격적인 사실을 하나 발견을 했습니다. 뭐냐면요. 어, 예전에도 제가 몇 번 보여드렸는데 어, 국내에서는 좀 희귀할 거예요. 이게 어, 레더맨 툴 아답터라는 제품인데 어, 옛날부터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마 기억하실 건데요. 어, 멀티툴 액세서리인데 어, 이게 어, 지금처럼 레더맨의 이제 비트 연결을 하기 위한 비트 익스, 비트 드라이버 extender라든지 아니면 레더맨 ratchet driver라든지 이런 제품들이 나오기 전에 어, 레더맨의 이런 제품이 있었습니다. 예, 제 거는 웨이브 툴 아답터라고 해서 원래 웨이브에 쓰게 나온 건데 어, 요거 전 모델이 있어요. 어, 천구백구십구 년인가 그때 나왔던 어, 레더맨 툴 아답터, 오리지널 툴 아답터라는 제품이 있는데 그 제품은 레더맨 그 피에스티에만 맞게 돼 있거든요. 어, 그래서 다른 제품에는 호환이 안 됐는데 어, 이 제품은 웨이브 툴 아답터라고 해서 나왔지만 거의 모든 제품에 호환이 됐던, 그러니까 어, 그 원조 제품보다 후속으로 나왔던 그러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근데 어, 이 제품이 어떻게 하다가 제가 이베이에 뜬 걸 오늘 봤어요. 어, 제가 옛날에 이거 뭐, 뭐 한 이십만 원 정도 하는 거는 봤거든요, 이베이에서. 어, 근데 오늘 보니까 저랑 똑같은 거 웨이브 툴 아답터 저처럼 설명서랑 풀 박스 그대로 똑같이 있는 제품이 오백 달러씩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백 달러면은 지금 환율이 한 천사백 원 돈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진짜 뭐 그게 팔릴랬는지 아마 수집가 돈 좀 있고 하는 사람들은 뭐 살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어쨌든 아, 오백 달러 넘게 거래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 그래서 그거 생각난 김에 한번 저도 기분 좋아서 꺼내 봤는데요. 어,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잠깐 구경시켜 드리자면, 음, 예, 요런 이제 벨트에 걸 수 있게끔 포켓 클립도 달려 있고요. 요러한 비트 여섯 개 들어 있고 요렇게 본체가 들어 있습니다. 요게 어, 굉장히 지금은 뭐 한참 전에 단종됐지만 어, 굉장히 튼튼하고 어, 이런 것과는 비교가 안 되게 굉장히 튼튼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아, 이게 메커니즘적으로도 굉장히 잘, 잘 만들었던 제품인데, 예, 요 비트 드라이버 extender가 나오면서 어, 이 제품이 단종되게 됐던 제품입니다. 예, 요래, 요래 갖고 어, 구십 도 요렇게 하면은 사십오 도, 그리고 백팔십 도, 예, 요렇게 세 단계로 이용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사용법은요, 어, wave tool adapter니까 일단은 웨이브에 어, 꺼낸 김에 이거는 저는 구형 웨이브인데요. 교체형 와이어 커터가 아닌 구형 제품인데, 어, 여기 옛날에 어, 팀 레더맨 회장님한테 받은 사인이 새겨져 있습니다. 예, 아, 사인도 팀 레더맨 회장님 사인도 참 멋진데요. 예, 그래서 웨이브에 어, 가장 튼튼한, multitool에서 가장 튼튼한 이 plier 부분에 연결을 하는 겁니다. 예, 이런 식으로요. 그게 딱 여기에 껴가지고 plier에 껴서 여러가지 비트를 사용할 때, 여기 뭐 비트도 들어있지만 이거는 소장용이라 안 쓰고요. 예, 이런 비트 같은 거. 어, 그리고 그, 이, 이거 나올 당시에는요, 지금처럼 레더맨 비트가 없을 때여서 일반 비트, 일반 육 점 삼오 밀리미터 표준형 비트를 사용하게끔 됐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어, 비트 작업을 하다가, 예, 굉장히 튼튼한 부위라 뭐 휘거나 파손될 일도 없고요. 이 자체가 굉장히 어, 튼튼하기 때문에 진짜 일반 단일 공구처럼 어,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던 제품입니다. 예, 그리고 어, 각도가 불편하다 하면은 이렇게 사십오 도, 예, 사십오 도로도 어디 좁은 데 같은 데 공간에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예, 그리고 또 더 힘을 받는 데다 그러면은 이렇게 구십 도로 각도를 다시 맞춰서 이런 식으로 비트 작업을 할 수 있었던 어, 멋진 제품인데, 저는 지금도 어, 오히려 지금 이런 거 이제 발전돼서 이런 게 나왔지만 어, 오히려 이런 어, 옛날 클래식한 분위기 이런 제품들이 투박하지만 굉장히 튼튼하고 멋진 그런 기억이 나서 저도 굉장히 아끼고 있는 제품인데, 어쨌든 이 제품이 오백 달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군데만 그런 줄 알았더니 판매자가 또 다른 분이 있는데 그분도 어, 뭐 일본 분인가 본데 그, 그분도 뭐 오백 달러가 넘고 그래서, 어, 저로서는, 어, 굉장히 기분이 좋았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일단은 웨이브에도 이렇게 맞고요. 요것도 이제 레더맨 스-, 회장님 사인, 어, 새겨졌는데요. 예, 요건 레더맨 키. 이것도 뭐 옛날에 단종된 제품이죠. 예, 이것도 웨이브 톨 아답터지만 뭐 슈퍼톨 삼백이라든지 뭐 리바라든지, 어, 다 호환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멋진 제품인데, 어, 굉장히 아쉽습니다. 뭐 덕분에, 어, 저는 뭐 하나 그래도 갖고 있어서 나중에 죽기 전에, 어, 팔아도 되기 때문에 좀 저로서는 기분이 좋은데요. 어쨌든 아, 계속 나왔었으면은 어땠을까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예, 차지에도 맞고요. 예, 차지에도 차지에 끼면 진짜 멋있죠. 제품 자체가 멋있기 때문에 예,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요. 예, 디자인도 굉장히 멋지고, 예, 여기도 레더맨이라고 각인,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프리 피포. 예, 저는 뭐 아크가 없기 때문에 피포에 맞기 때문에 아마 같은 디자인이 아크에도 당연히 맞을 거라고 보는데요. 예, 프리 피포에도 예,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어, 어쨌든, 어, 기분이 굉장히 좋았고요. 어, 또 하나 여담으로 말씀드리자면요. 아, 이거보다 만약에 더 비쌀 수 있는 제품이 있는데 그 제품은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옛날에 한 번씩은 나왔었는데 뭐냐면은 제가 갖고 있는, 저도 이제 박스가 완전 사고 가지고 이것도 희귀 제품, 제품 자체가 희귀한 제품인데요. 어, 거버, 어, 엠피 육백오십 에볼루션 투라는 제품인데요. 어, 요 제품은 옛날에 보신 분들 보셨겠지만 이 플라이드, 플라이어 헤드가 분리가 되는 그러한 제품입니다. 예, 이렇게 헤드가 분리가 되는데, 예, 어, 이 제품은 국내에 들어오지 않았었고요. 저도 옛날에 해외 구매를 통해서 구입했던 제품인데, 어, 이 제품이 있는데 이게 보신 바와 같이 헤드가 분리되다 보니까, 어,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제품 살 때, 어, 이 플라이어 하나만 지급을 하는데요. sheath하고. 근데 원래 이게 별도 구매로 이 plier 말고 이것까지 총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지급하는 거는 요거 하나만 주거든요. 근데 이 제품이 제가 살 때, 어, 제가 이거 옛날에 새 걸로 샀을 때, 어, 십, 십만 원, 십일만 원 정도 아마 줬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어, 그때 당시에도 이 제품이 나오자마자 얼마 안 팔리고 바로 단종이 된 제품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제품 자체도 귀하지만 그때 같이 나온 게 이 plier 헤드 그 네 가지, 그 네 가지 헤드들을 별도로 낱개 포장으로 해갖고 하나씩 팔았는데, 어, 그 네 가지 헤드를 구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도 오늘 사실은 그거 구경하러 들어갔는데 결국은 검색해도 이 제품 자체가 뜨지는 않더라고요. 어, 그래서 만약에 떴으면은 저는 뭐 제품은 있으니까 이 plier 헤드만 한두 개씩 모을까 하고 들어갔는데 역시나 뭐 오늘 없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 굉장히 귀한 제품이기 때문에 아마 이거 레더맨 툴 아답터 이거는 그래도 아직까지 어, 이베이에 올라오고 있지만 비싸서 뭐 그런 건데요. 어, 이거 plier 헤드만 어, 구할 수 있다면은 그 제품 아마 굉장히 더 비쌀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은 검색 자체가 안 될 정도로 귀하기 때문에 어, 그런데 오늘 어쨌든 뭐 이거 어, 별도의 다른 모양이 plier 어, 구경하러 어, 나온 거 있나 구경하러 들어갔다가 어, <laughs> 꽝 대신 닭이라고 제가 갖고 있는 이 웨이브 툴 아답터 중고 가격이 그렇게 올라 있다는 것을 새삼 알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요, 액세서리 같은 거, 어, 이게 비쌀 수밖에 없는 게요. 어, 지금처럼 이런 액세서리 같은 거를 중요하게 생각을 옛날에는 안 했기 때문에 아마도 그때 당시에 레더맨에서도 어, 별로 많이 팔리지 않고 가격도 뭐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었는데 이게 미국에서 출고했을 당시에 이십 달러 정도밖에 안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중고로도 이베이에서 오백 달러 정도 하면은 굉장히 어, 귀한 제품이 되었다는 얘기인데요. 어쨌든 액세서리 같은 것도요, 잘 사시면은 오히려 흔하디 흔한 multitool보다 어, 나중에 오랫동안 한 이십 년, 삼십 년 소장하고 계시다가 나중에 파실 때는 어, 개중에 어, 좋은 금액을 받을 수 있는 액세서리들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액세서리 사실 때 잘 이렇게 보시고 꼭 필요한 제품들은 너무 돈 아까워하지 마시고 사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어, 한번 카메라를 잠깐 켜봤습니다. 예, 어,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